문동주, 류현진도 무너진 한화의 가을 구세주 등극. 여러분, 이게 바로 가을 야구입니다. 심장 쫄깃한 막장 드라마도 이런 막장 드라마가 없죠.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일 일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서 열린 플레이오프 PO 삼 차전은 그야말로 롤러코스터였습니다. 특히 코리안 몬스터 류현진마저 무너지자 한화 이글스의 대전 왕자 문동주가 마운드에 올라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으니 말이죠. 경기는 삼 회까지 명품 투수전이라 불릴 만큼 팽팽하게 흘러갔습니다. 류현진 한화과 후라도 삼성 두 선발 투수는 가을 야구는 투수 노름이야 를 외치는 듯 영의 행진을 이어갔죠. 하지만 사 회부터 야구장의 공기는 롤러코스터의 정상 찍기 구간처럼 요동쳤습니다. 사 회 초 한화가 하주석과 이도윤의 적시타로 이 대 영 선취점을 뽑아내며 역시 류현진이 선발이면 이기는 거지 라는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. 뷰티 드라마는 사 회 말 삼성의 공격에서 시작됩니다. 구자욱, 디아즈가 출루하자 가을 영웅 김영웅이 류현진의 체인지업, 아마도 류현진 선수 이 정도면 먹히겠지? 했을 겁니다를 받아쳐 역전 스리런 홈런 삼 대 이. 그리고 다음 타자 김태훈이 나도 한방 을 외치듯 솔로포를 추가합니다. 사 대 이. 류현진은 십팔 년 만에 가을 등판에서 홈런 두 방을 맞고 충격에 빠집니다. 아마 속으로 내가 알던 케이비오 타자들이 아니야? 라고 외쳤을지도 모릅니다. 잠깐, 한화는 쉽게 무너지지 않았습니다. 오 회 초 손아섭과 리베라토의 연속 이 루타로 일 점 추격, 그리고 사 번 타자 거포 노시환이 후라도를 상대로 역전 투런 홈런을 쏘아 올립니다. 오 대 사. 김영웅이 영웅이면 나는 킹시환이다 이를 증명하는 듯한 한방이었죠. 일 점 차의 살얼음판 리드. 한화 벤치는 오 회 말 류현진을 내리고 김범수를 올립니다. 그리고 운명의 육 회 말 김범수가 첫 타자 김영웅 이름만 들어도 소름 돋는 그 타자 을 볼넷으로 내보내자 김경문 감독은 승부수 중에 승부수를 던집니다. 바로 사 차전 선발로 아껴뒀던 문동주를 마운드에 올린 겁니다. 에이, 설마 사 차전 선발을 육 회에? 모두가 놀랐지만 문동주는 대전 왕자의 위용을 제대로 보여줬습니다. 강속구를 뿌리며 이재현, 김태훈을 연속 삼진으로 처리하고 위기를 탈출. 칠 회, 팔 회에도 주자를 내보냈지만 그 어려운 득점권 상황에서 타자들을 삼진으로 돌려세우는 가을의 지배자 모드. 특히 팔 회 일 사 이 루에서 김태훈, 강민호를 연속 삼진으로 잡았을 때는 그의 포효가 대구의 밤하늘을 찢을 듯 했습니다. 문동주는 구 회에도 등판해 무려 네 타자 연속 삼진을 잡아내며 경기를 완벽하게 마무리했습니다. 그의 사 이닝 이 안타 일 볼넷 육 탈 삼진 무실점 투구는 한화의 이 승에 모두 기여하는 미친 활약이었습니다.